안녕하세요. 게임하는 현님입니다. 오늘은 오 년 전에 출시한 게임 다크 에덴엠이 신규 서버 아홉 개를 오픈하면서 인기를 끌고 있습니다. 저는 현재 무과금으로 이 주차 플레이하고 있는데요. 저도 이번에 처음 해본 게임이어서 처음에는 무엇을 어떻게 하는지 몰라서 많은 어려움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저와 같이 처음 접하시는 분들이 알아야 될 소소한 육성 팁에 대해서 이야기해 보려고 합니다. 가장 먼저 해야 될 건 쿠폰 등록입니다. 다크 에덴엠은 지금 신규 서버 오픈으로 인해서 각종 이벤트와 쿠폰들을 많이 지급해주고 있습니다. 공식 카페에 가입하셔서 이벤트와 각종 쿠폰들을 챙겨서 하는 게 무조건 이득이니 꼭 챙겨서 플레이하세요. 그리고 인게임 메뉴에서 시야, 후원코드 등록에 인플루언서의 후원코드를 등록하게 되면 뽑기권을 총 사십 개 보상으로 받을 수 있으니 꼭 등록하세요. 등록할 때는 돈이 들어가지 않습니다. 첫 번째는 캐릭터 추천입니다. 다크 에덴엠은 슬레이어와 뱀파이어라는 종족별 진영으로 나누어져 있습니다. 그렇기에 슬레이어 또는 뱀파이어 종족을 선택하고 플레이해야 하는데요. 슬레이어 쪽 무과금 추천 캐릭터는 타이탄 또는 체이서입니다. 둘 다 사냥이 정말 좋고 피브이피도 준수하다고 합니다. 뱀파이어 쪽 무과금 추천 캐릭터는 다크아이입니다. 현재 제가 하고 있는 캐릭터인데요. 사냥이 정말 좋습니다. 피브이피도 원딜이라 치고 빠지거나 스킬들이 좋아서 할만합니다. 과금을 하시면서 캐릭을 육성하실 경우에는 슬레이어 쪽은 어설트 또는 타이탄을 추천드리고 뱀파이어 쪽은 데모니카 또는 블러드워커로 육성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처음 시작하시는 분들이 계시다면 육성은 일에서 사십 레벨까지는 메인 퀘스트만 밀어주시고요. 사십 레벨에 일 차 승직회가 나오는데 일 차 승직회를 완료하시고 사십 레벨에서 오십 레벨까지는 가상 수련장에서 레벨업을 해주세요. 이제 오십 레벨까지 올리셨다면 이벤트 성장 지원에서 경험의 비전서를 먹어서 칠십 레벨까지 점핑하시면 됩니다. 캐릭터 레벨업을 하셨다면 스탯을 찍게 되는데요. 스탯은 모든 캐릭터 공통으로 all dex를 찍습니다. 그리고 남는 스탯은 힘 또는 int로 취향대로 찍어주시면 됩니다. 이제 칠십 레벨이 되고 이 차 승직까지 끝냈다면 진정한 다크에덴 M이 본 게임이 시작되는데요. 여기서부터가 처음 시작하시는 분들이 막막하게 되는 포인트인데요. 해야 될 컨텐츠도 많고 사냥터도 많고 종족 임무까지 있다 보니 무엇부터 해야 하는지 어려울 수 있습니다. 일단 하루에 해야 될 컨텐츠부터 체크를 해줘야 합니다. 일일 퀘스트 사 단계 이상 골드로 완료하기. 일일 퀘스트는 경험치를 빠르게 먹을 수 있는 퀘스트이기 때문에 여기는 골드로 빠르게 클리어하는 게 좋습니다. 골드가 부족하다면 수락만 눌러 놓으세요. 이백사십 분 뒤에 자동 완료가 됩니다. 종족 임무 클리어하기. 계급 경험치를 올릴 수 있습니다. 계급 경험치를 올리게 되면 피브이피 공방과 탄력 에이치피를 얻을 수 있습니다. 매일매일 주는 퀘스트만 해도 계급이 올라가기 때문에 매일매일 하시는 게 좋습니다. 결투장은 하루에 다섯 번 쉽게 끝나니 꼭 해주세요. 주간 보상으로 골드를 수급할 수 있습니다.
필드보스 영 시 기준으로 네 시간에 한 번씩 나오게 됩니다. 육십 보스, 칠십 보스, 팔십 보스 순으로 가시면 되고 상대 진영에 밀리게 된다면 한 대만 치고 누워있어도 보상이 들어오니 보상만 받으세요. 토벌은 하루에 다섯 번 입장 가능합니다. 오전 한 시, 오전 열한 시, 오후 한 시, 오후 다섯 시, 저녁 열한 시. 토벌에서 나오는 파편 상자로 다이아 수급도 가능하니 필수로 참여해주세요. 특수 던전은 성장에 필요한 재료들을 얻을 수 있으니 매일매일 꼭 해줘야 합니다. 가상수련장 삼십 분은 경험치를 위해서 해주시는 게 좋습니다. 아바돈 타워는 영웅 보조 장비 제작서를 주기 때문에 최대한 높게 클리어한 후에 매일매일 소탕 보상으로 제작서 파편을 챙겨주시면 좋습니다. 시공회랑은 매일 무료로 한 시간씩 주기 때문에 여기도 해주는 게 꼭 좋습니다. 참회 유적 성장 컨텐츠, 정화의 스탯을 올려줄 수 있는 아이템을 획득할 수 있는 곳입니다. 매일 저녁 일곱 시 사십 분과 열 시 사십 분에 입장 가능하며 진행시간 십오 분 안에 몬스터를 막타로 처치해 킬 카운트를 적용받아야 보상이 이루어집니다. 이벤트 던전은 매일 영 시에 초기화되며 이벤트 조각, 보상, 골드, 경험치 버프, 물약을 챙길 수 있습니다. 미궁 던전은 일주일 안에 시간이 초기화되기 때문에 시간을 다 사용해주는 게 좋고요. 특히 로스트 쉘터와 블랙사이트는 꼭 돌아주세요. 다이아 수급에 좋은 아이템들이 드롭됩니다. 매일 해야 하는 것들을 다 하셨다면 마지막으로 몬스터 도감작을 해주시고 우선순위는 명중 그리고 회피 쪽 몬스터 도감 있는 사냥터에 세워두시면 됩니다. 마지막으로 다크아이 무과금 혼땅 사냥이 가능한 자리 공유해드립니다. 혼땅에 입장하고 오른쪽으로 쭉 맵을 이동하다 보면 혼돈의 팔루스가 나오게 됩니다. 거기서 센터로 이동 후에 한 마리씩 잡거나 두 마리씩 잡으면 충분히 무과금으로 사냥이 가능합니다. 변신과 펫에서 명중을 챙겨주면 더 좋습니다. 거리는 육 미터 또는 십 미터로 설정해주시고 물약은 팔십 퍼센트에 맞춰주세요. 저의 현재 스탯도 보여드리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에서 마치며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은 큰 힘이 됩니다.